고맙습니다. <laughs> 귀여워요? 나 귀여워? <laughs> 오늘 이렇게 좀 차려입고 왔죠? <laughs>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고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모처럼 만났으니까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옆에 분들 손 한번 잡아보세요. 손 이렇게 잡고 저를 따라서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그래야 돼요? 셋, 넷 이래야 되잖아요. 그죠? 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러분 <laughs> 친구야 따라하세요. 친구야. 친구야. 작년에 보고 작년에 보고 올해 보니 올해 보니 더 잘생겼다. 더 잘생겼다. 친구야. 친구야. 지난달에 보고 지난달에 보고 이달에 보니 이달에 보니 더 이뻐졌다. 더 이뻐졌다. 고박사야. 고박사야. 옛날에 보고 옛날에 보고 요번에 보니 요번에 보니 꼴도 보기 싫다. 누가 따라하셨어요? <laughs> 예, 웃기느라고 한번 그래봤어요. 예. 오늘 이렇게 장애인 제일 회 장애인 장기자랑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어, 어제가 무슨 날이었죠? 현충일. 그렇죠. 유월 육일 현충일은요, 우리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는 날이었잖아요. 그리고 하루가 지난 오늘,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때는 바야흐로 언제였냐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일본 히로시마에 정찰기가 떴어요. 박수가 안 나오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날아온 정찰기하고 이쪽에 날아온 정찰기하고 또 달라. 이쪽에서 날아오는 정찰기는 이렇게 정찰을 싹 하더니 그 뒤에 비 이십구 폭격기가 따라와요. 이 폭격기가 어떻게 날아오냐면 오더니 원자폭탄 한 방에 일본이 항복 안 했잖아요. 그죠? 그 팔월 육일 날 한 방 터뜨렸는데 일본이 난리가 났어. 근데 항복을 안 하니까 삼 일 뒤에 팔월 구일 날 일본 나가사키 상공에 지난번에 그 육일 날 터뜨린 원자폭탄은 땅에다 터뜨렸는데요. 나가사키 이 원자폭탄은 하늘에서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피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날아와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이 초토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일본 천황이 항복을 하는데 라디오 방송을 통해 가지고 시카쿠 데카이노 다이세토 데이코쿠노 텐조노니 강화미 조노 조고모떼아노 니폰토노 무조건이노 항복이노 하겠소문이다 이랬다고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로부터 오 년 뒤면은 몇 년도예요? 천구백오십 년이었잖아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새벽에 꼬꼬닭이 우는데 이렇게 우는데 새끼장닭이라는 놈이 옆에 있다가 아버지여 나도 한번 울어볼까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오냐 너도 울어봐라. 이러니까 새끼장닭이 아직은 좀 덜 익었나 봐. 그러니까 그 옆에 계시던 할아버지 장닭께서 얘야 내가 평생을 우리 주인을 깨웠지 않냐? 나 따라해봐라 하면서 이 할아버지 장닭이 어떻게 우느냐면 날개를 옆으로 착 펴더니 이땐 좀 박수 좀 나오지 그래. 괜찮았어요? 네. 저는 죽을 지경이었어요. 숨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laughs> 그래요. 그때 그 북한에서 인민군이 내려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피난을 가는데 어디로 갔냐면 청량리역을 갔어요. 가니까 증기기관차가 한 대밖에 없어. 박수가 안 나와가지고 가다가 꺼져버렸어요, 시동이. 그래가지고 중형제 땀에 물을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빠져나오니까 콧구멍이 새까매. <laughs> 자, 사이다가 왔어요. 콜라가 왔어요. 시원한 맥주가 왔어요. 따끈따끈한 김밥이 왔어요. 아이스기 하다 보니까 어느덧 부산역까지 왔어요. 여기는 부산역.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거의 다 먹힐 뻔했는데 그래도 우리 선열들이 목숨을 바치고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덕분에 우리가 다시 수복을 해가지고 저 북한까지 밀어 올랐다가 중공군이 내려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일사후퇴 때 넘어온 곳이 어디냐면 미아리 고개예요. 이 정도 되면 우리 감독님이 미아리 고개를 탁 찾아가지고 노래를 착 틀어줄 때가 됐거든요. 예. <laughs> 한많은 미아리 고개를 한번 넘어가 보자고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보는데 시간이 조금 됐지만 그래도 한번 오늘 뭐 여러분들 장기자랑 들어보는데 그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다시 미워한 눈물로 떠 일고개 아파할 눈 당신의 젖을 성공공개체 돌아 돌아 졸려 졸려 끌려가시니 한반이 미아리고개 여보, 동지석달 기나긴 밤에 우리 얼랑 젖달라고 졸라대는데 어디 젖이 있어야 젖을 주지. 폭풍 한숨 불어오는데 여보 당신이 빨리 와서 우리에게 젖 좀 줘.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우리 애기 젖 좀 줄 사람 없니까? 여기는 아저씨라서 젖이 없잖아. 우유멍이라도 우유 상당히 어디 있나요? 여보 당신이 빨리 와서 우리 애기 젖 좀 줘.
당신의 목사님이 얼마나 괴롭혔어요. 당신은 백년이나 사람아 돌아와서 끌려가시니 한 방에 메아리 고개. 그만 됩니다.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살아온 세월이 벌써 칠십 년이 넘었죠? 예, 칠십구 년째인가요? 그런 세월이 흘렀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것도 우리 선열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잘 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서두에 이런 노래도 불러봤고 또 이렇게 웃겨봤습니다. 여러분 괜찮았어요? 제 마음이 좀 풀렸어요? 긴장이 좀 풀리셨나요? 그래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이니까요. 여러분들 재밌게 노시라고 제가 이렇게 앞에서 미리 한번 해봤습니다.